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레인 파브닐 세계 1위죠. 그러면 이거를 저희가 샀는데요. 이걸 오늘 할 거예요. 이거는 손으로 돌리죠, 저번에는. 근데 런처도 주네요. 저는 또 팽이만 준 줄 알았어요. 이 런처예요. 이 런처는 거의 크라이스 사탕 나올 때 같이 나오는 거랑 비슷하죠. 그러면 이게 좌회전이에요. 이렇게 좌회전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아주 흡수를 해서 손으로 해도 흡수를 잘해요. 얘는 고무가 있는데 이 부분으로 막 흡수를 해요. 그러면 여러 가지 처음에는 개조한 7년제스랑 할 거예요. 그러면 고고싱! 자, 여러분 이제 라운드 1 그러면 진행하겠습니다. 라운드 1 3, 2, 1, 시작! 이건 뭐죠? 이거는 좀 사기인 것 같고 이거는 버스트 피니시로 치겠습니다. 7년 버스가 대단히 대단한 실력 가진 드레인 파브닐. 자, 그러면 다음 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고고싱! 자, 그리고 그걸 소개 안 했네요. 우리 동생이 지금 손으로 돌리는 겁니다. 저는 런처로, 왜냐하면 저는 손으로 좌회전 슛을 못하거든요. 자, 그럼 라운드 2 3, 2, 1, 시작! 버스트 피니시! 그다음으로 바로 누구의 승리 있어요? 바로 드레인 파브닐의 승리입니다. 드레인 파브닐 상당히 강하죠. 손으로 돌리는데 버스트를 시켰어요. 벌써 두 번이나. 그래서 퍼펙트 승리. 그러면 다음 판으로 넘어가야죠. 고고싱! 다음 판은 바로 이거랑 하겠습니다. 바로 라그나로크를 개조했어요. 전부 다 개조했어요. 중간에 건 스톰 스프리고 위에 거는 라그나로크, 밑에는 데스사이저 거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라운드 1 3 2 시작! 버스트 또 똑같이 됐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판을 진행해야 되겠죠? 고고싱! 자, 다음 라운드로 갔습니다. 그러면 라운드 2 3 2 시작! 맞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번엔 버스트가 안 나올 것 같고 스태미너 동점입니다. 칠레디우스보다는 스태미너로 좀 오래 버텼군요. 자, 그러면 다음 판으로 고고싱! 자, 라운드 3가 왔습니다. 그러면 시작할까요? 라운드 3, 3, 2, 시작! 버스트 피니시! 또 퍼펙트 승리를 가지는 그 세계 1위거 드레인 파브닐입니다. 아이고, 자, 그러면 다음 베이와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베이는 바로 뭘로 할 거는 바로 에스칼리버입니다. 그럼 다음 베이로 고고싱! 다음 베이 바로 에스칼리버. 그럼 바로 시작해야 되겠죠? 3, 2, 1! 튕겨나간대요. 다음으로 라운드 1은 over finish로 바로 드레인 파브닐이 승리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판으로 고고싱! 자, 다음 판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야겠죠? 라운드 2, 3, 2, 시작! 첫 판부터 막강하게 공격을 하는 에스칼리버. 어떻게 하면서 가요? 이번 판은 스핀 피니시로 스태미너 대결로 이겼습니다. 그러면 꽤 오래 버틴 에스칼리버와 함께 다음 라운드로 고고싱! 자, 다음 라운드로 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야 되겠죠? 3, 2, 1, 시작! 라운드 3입니다. 흡사를 좀 못하는데 또 스태미너 대결로 승리야. 드레인 파브닐. 그럼 다음 베이와 함께 가야 되겠죠? 다음 베이와 함께 go go. 다음 베이는 바로 이겁니다. 로스 롱기누스. 잘 되니까 런처를 사용할 겁니다. 드레인 파브닐도 런처를 사용할 거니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라운드 1을 진행해야 되겠죠. 라운드 1, 3, 2, 1, 시작! 흥미진진하게 어택을 하는, 네, 둘 다 burst finish, double finish죠. 그럼 동점이니까 다음 판으로 go go 샷! 좌회전 배틀이니까 흥미진진하죠. 그럼 라운드 2, 3, 2, 1, 시작! 설마 지겠어요? 해결비 바로 프리 베이 드레인 파브닐. 과연 승자는 스태미너 대결로 결정나겠는데요. 스태미너 대결로 바로 드레인 파브닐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드레인 파브닐의 이게
러싱 드라이브.
이게 눌러져요. 러싱 드라이버. 그리고 잘 보세요. 이 프레임 있잖아요. 끼어져요, 여기. 아주 신기하죠? 뭐 대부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알고 있겠지만 이렇게 끼어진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진행하죠. 몇 라운드였더라? 라운드 3로요. 그럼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버스트 시키고요. 여러분 잠시만요. 그럼 다음 라운드로 go go 샷! 그러면 바로 라운드 3로 진행하시죠. 라운드 3, 3, 2, 1, 시작! 바로 burst finish. 3대 0으로 퍼펙트 승리. 와, 4천원 좌회전 로보트 롱기누스 절대강자가 뻗을 정도로 아주 강한 드레인 파브닐입니다. 그러면 다음 베이는 바로바로 스태미너로 이길 자신 있는 바로 와이드 와이번입니다. 그러면 다음 베이와 함께 고고싱! 바로 스태미너 왕 와이드 와이번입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했죠. 라운드 1, 3, 2, 시작! 스태미너 제한이죠. 바로 버스트입니다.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스태미너로 이길 줄 알았는데 바로 버스트가 돼버렸어요. 그러면 바로 다음 라운드로 돌아가야죠. 다음 라운드로 3, 2, 1, go 샷! 자, 그럼 바로 시작해야 되겠죠? 라운드 2, 3, 2, 1, 시작!
저 판부터 많이 부딪히지 않으면 드레인 파브닐이 스태미너로 이기겠죠. 과연 또 버스트가 될까 아니면 스태미너 대결이 될까? 그거는 스태미너 대결이군요. 이거는 모르겠고요. 이건 동점으로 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라운드로 고고싱! 자, 바로 다음 라운드로 왔습니다. 그럼 라운드 3, 3, 2, 1! 과연 흥미진진한 대결 누가 이길까요? 스태미너가 별로 없는 지금 드레인 파브닐 스태미너 대결로 지금 1대1로 아직은 버스트 피니시 대용사가 남아있네요. 그럼 다음 라운드로 고고싱! 다음 라운드로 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했죠? 라운드 3! 아니 라운드 4, 3, 2, 1! 별로 흡사를 못하는 것 같아요, 와이드 와이번 거는. 왜냐하면 와이드 와이번은 그렇게 빅토리 바이킹처럼 그렇게 흡수 잘 되게 해주진 않거든요. 또 동점이에요. 와, 4,000원보다 오래 버티는 와이드 와이번. 그럼 다음 라운드 바로 라운드 5 넘어가겠습니다. 고고싱! 다음 라운드로 바로 왔습니다. 손으로 돌리는 흥미진진한 대결, 스태미나 대결로 꾸며지죠. 그러면 라운드 4, 3, 2, 1! 아, 라운드 Y. 맞자 바로 튕겨나가는 드레인 파브닐. 역시 막강한 2대2. 혹시 와이드 와이번이 이길지 걱정이 됩니다. 그럼 다음 라운드로 고고싱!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3, 2, 1! 오, 실패시 와이드 와이번. 오! 와이드 와이번이 4대1로 이겼습니다. 이런 기적의 와이드 와이번 일단 승리했고요. 역시 스태미너가 짱인 와이드 와이번. 만약에 애랑 바로 제가 드레인 파브닐 런처로 돌렸다면 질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런처를 돌려볼까요? 그냥 다음 베이와 함께 바로 고고. 자, 다음 베이는 좀 그렇고요. 바로 맞더라. 바로 오늘 1편 했고요. 다음 2편에서 만나봅시다. 그러면 바이바이.